교회로 가는 거 맞아요?
네.
네, 얼마나 걸려요?
뭐?
어?
한 5시 10분.
5시 10분에 도착해요?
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집에 도착할 거예요.
집에 도착했다고요?
아니요, 산에 도착했어요.
네?
산주에 도착했어요.
청주요? 아, 나 상도교회 가달라 그랬는데.
아, 이쪽은 산주교회.
아, 이쪽은 상도교회예요?
요.
네, 그럼 이쪽 볼 거예요?
맞네, 산주교회.
<laughs> 상도교회 맞아요?
네.
여기는 청주고 이쪽은 상도교회예요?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아저씨. 아저씨, 조금 내릴게요.
나도요.
네? 너도 내릴 거예요?
난 내렸다.
네.